따뜻한 바람이 들 것 같았다. 그 바람이 나를 산 밖으로 끌어냈다. 나는 안평면의 끝마을을 지나 녹색 바탕의 표지판을 스쳐 지나갔다. 안동시 일직면 끝 다음에는 늘 시작이 있다. 마을이 끝나는 곳에서 길은 다시 태어난다. 안평면의 끝이 사람 사는 흔적이었다면 일직면의 시작은 그저 고요한 아스팔트였다. 그러나 나는 안다. 이 길 끝 어딘가에는 또 누군가의 불빛과 냄새와 온기가 기다리고 있을 것을. 그러던 중 익숙한 풍경 속에서 단 하나의 이질적인 장면이 나타났다. 지난 삼월 산불이 훑고 지나간 자리. 타버린 나무들을 베어낸 산은 마치 한 겹의 피부를 벗겨낸 듯 적나라하게 속살을 드러내고 있었다. 민둥산의 표정은 묘하게 오만하고 어딘가 단단했다. 이제는 다른 얼굴로 서보겠다. 그런 의지라도 담겨있는 듯했다. 나는 계속 안동을 향한다. 거기에 닿기만 하면 내가 오래 사랑해온 강이 기다리고 있다. 결코 작은 강이 아니다. 낙동강. 오래된 신화처럼 흘러가는 물. 그 물을 보는 순간 산의 시간과 바깥의 시간이 다시 하나로 이어지곤 한다. 오늘은 일주일 만의 외출이다. 겨울의 문턱에서 잠깐 숨을 고르듯 시작된 작은 나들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칠일 운전하며 남긴 무학 생각의 기록. 글은 muhak이 쓰고 낭독은 고지혜였습니다.